안녕하십니까, 더쿠티비 씨피디입니다. 자, 오늘 원래대로라면 그 디오팩토리에서 새로 런칭할 디오라마를 여러분께 먼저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 급하게 제가 좀 여러분들께 어, 소식 알려드릴 게 있어서 디오팩토리 영상은 제가 주말에 찍어서 여러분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냐면요, 토미카 팝업 스토어가 열렸어요. 근데 거기서 이벤트 한정 모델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구매한 것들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고 같이 개봉해 보려고 하거든요. 네, 궁금하시죠? 짜자잔. 아, 많이 가져왔습니다. 예. 자, 가시죠!
더쿠 티비.
네, 김포에 위치한 롯데몰에서 토미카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어, 아주 자그마한 팝업 스토어지만 아주 알찬 내용으로 제품들을 판매를 했는데요. 어, 여러 가지 혜택도 많았어요. 토미카가 단품으로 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요. 그리고 어, 팝업 스토어 한정 토미카가 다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증정품도 있었는데요. 증정품이 진짜 대박이었어요. 아벤타도르, 그 다음에 지티알 프리미엄, 지티알, 뭐 부직포, 가방, 그리고 케이스 뭐 등등이 있었는데요. 아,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그래서, 네, 그래서 잔뜩 기대를 안고 제가 롯데몰을 다녀왔습니다. 구매한 것들, 어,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부직포 가방에, 어, 엄청 뭐가 많이 담아서 왔습니다. <laughs> 자, 처음 뭘 샀냐면, 어, 프리미엄 에센자, 또 에센자, 그리고 아, 요거는 토요타 셀리카네요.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혼다 시티 초회 한정판. 아, 요거는 혼다 시티 초회 한정판은 아니고 그냥 일반판. 다음에 네, 혼다 시티 또 일반판.
그리고 오, 요거는 셀리카 초회 한정판. 그 다음에 네, 혼다 엔엑스에스 타입 S 신형이죠. 하고, 아, 혼다 시티 요렇게. 그리고 또 있습니다. <laughs> 셀리카 일반판. 요거는 이렇게 같이 놔야겠다, 그죠? 네, 중복되는 것들. 그리고 네, 혼다 엔엑스에스, 그리고 에센자, 람보르기니 에센자. 오, 이게 이렇게 보니까 열두 대, 열두 대 사왔네요. 그쵸? 열두 대 사오고, 그 다음에 이벤트 tomica 이렇게 십육 번하고 십팔 번, 어, 그리고 아, 십육 번을 두 개 가져왔네요. 두 개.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우라칸 요것도 네 대, 네 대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늘 구매를 전부 해왔고요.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증정품 람보르기니 증정품을 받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요거 세 개. 그리고 대박 증정품 프리미엄 빨간색 지티알 이렇게 세 개 받아왔습니다. 하, 요거 오늘 여러분 개봉 같이 해볼게요. 뭐 중첩되는 제품이 있지만 하나씩 같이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tomica 먼저 한번 열어볼까요? tomica, 어, 우라칸 퍼포먼스. 일반판과 다른 점이 이제 빨간색에 어, 지붕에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그런 한정 모델이죠. 네.
네, 유광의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어, 휠은 어, 스포츠카 휠이죠. 그 토미카가 이제 휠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스포츠카 휠은 이렇게 이제 까만색으로 휠이 돼 있고, 어, 특이하게도 앞 뒤 휠이 사이즈가 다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까맣게 스트라이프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어, 요것도 이제 한정 모델이죠. 네. 모델. 다음은 어, 십육 번. 십육 번 그 이벤트 모델인데, 아, 요것도 현지에서는 꽤 구하기 어려워요. 그, 뭐, 모터쇼나 아니면 토미카 박람회 이런 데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도 한정으로. 근데, 아, 이번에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비교적 쉽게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스바루네요. 스바루. 인기 많은 스바루 더블유알엑스. 와, 색깔도 뭐 제대로고요. 요거 나중에 인기 꽤 많겠는데요. 네. 오, 이거 뭐, 이게 후미등도 클리어예요. 와, 야, 이거 이쁘네요. 요 이제 리어 윙은 연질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요. 하지만 어우, 이거 되게 이쁜데요? 몇 대 몇이지? 아, 육십일 대 일 스케일이네요. 어, 휠은 이제 스포츠 휠, 금색. 야, 이거 괜찮다. 그쵸? 여기 본넷도 까맣게 이렇게 도색이 다 돼 있고요. 오, 램프도 클리어 램프야. 대박. 이거 진짜 이쁘네요. 십육 번. 네. 요거 참 잘 나온 모델 같습니다. 오늘 기분 좋은데요? <laughs> 자, 그리고 십팔 번. 십팔 번은 뭘까요? 십팔 번은, 아, 십팔 번은 센츄리네요. 센츄리. 센츄리인데 약간 펄 들어간 곤색이에요. 곤색. 남색. 이게 여기 이벤트 토미카 모델 마크가 되어 있는 센츄리네요. 토요타 센츄리. 네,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모델인데 일반판 요 토요타 셀리카하고 어, 초회 한정 일반 모델 요 시티 터보, 그 다음에 초회 한정, 그리고 혼다 엔엑스엑스, 그리고 에센자, 이렇게 여섯 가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치울게요. 혼다 엔엑스엑스, 어우, 뭐 덕지덕지 뭐가 엄청 많이 붙어 있네요. 이건 칼로 개봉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 네, 혼다 엔엑스엑스 신형 모델 타입 S 모델이고요. 아, 좀 보시면, 네, 무광 도색의 검은색이고요. 어, 램프는 이렇게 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후미등도 다 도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쿠션은 없습니다. 쿠션이 거의 없어요. 약간 있나? 쿠션이 없네요. 쿠션이 없고 기믹도 없습니다. 근데 뭐 혼다의 엔에스엑스가 워낙 멋있는 차량이라서 이 블랙, 무광 블랙이 엄청 포스가 넘치네요. 네. 그래서 전면부, 측면, 후면부. 네. 토미카 프리미엄, 어, 이게 몇 번째인가요? 삼십이 번이네요. 삼십이 번. 와, 토미카 프리미엄이 벌써 삼십이 번까지 나왔나요? 제가 언제 날 잡아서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한번 전부 다 개봉을 해보는 좀 시간을 가져볼게요. 와, 근데 일단은 요거는, 어, 삼십이 번 모델. 제가, 어, 한동안 쭉 모아오다가 중간에 조금 쉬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나온 물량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이 번이라니. 와. 네, 근데 요거 진짜 이쁘다. 네. 어우, 이쁜데요? 자, 무광의 엔엑스엑스, 그리고 에센자. 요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했고 무척 구매를 해보고 싶었던 모델인데 마침 오늘 있어서 구매를 좀 해봤습니다. 아, 뭐 조립을 해야 되나 보네요. 머플러하고 리어 윙을 조립을 해야 되나 봐요. 잠시만요. 이렇게 껴서 조립을 마무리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런 모습이고요. 오, 느낌 또 이 핫휠의 에센자하고는 느낌이 사뭇 다르네요. 핫휠의 에센자는 요 파란색이 약간, 어, 크롬 비슷한 컬러고요. 그 다음에, 어, 얘보다 약간 좀 더 뚱뚱한 모습이거든요. 근데 이 토미카 프리미엄의 에센자는 조금 더 늘씬한, 네, 그런 모습이네요. 어, 뭐 상당히 궁금했던 제품인데 너무 이쁜데요.
네, 에센자 전면, 고 측면, 면. 윙은 약간 연질의 플라스틱이라 이렇게 좀 밸런스가 안 맞으면 이렇게 좀 움직여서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우, 이쁜데요? 네. 자, 그리고 다음은 혼다 시티 터보, 어, 일반판하고 초회 한정판 두 가지 보겠습니다. 어, 두 가지 다른 점은 컬러가 달라요. 컬러가 다릅니다. 자, 시티 터보 보시죠. 아, 네, 이게 좀, 어우, 근데 생각보다 크네요. <laughs> 오십오 대 일이야. <laughs> 어, 근데 이게 작은 소형차잖아요. 작은 소형차인데, 음, 상당히 크게 나왔네요. 시티 터보의 전면, 그 다음에 측면. 와, 이게 정말 옛날 차량답게 각이 그냥 딱딱. 네. 하지만 이 시대의 디자인 치고는 엄청 훌륭한 디자인이죠. 그죠? 그리고 초회 한정판은 네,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 요 시티 터보도 흰색이 더 어울리네요. 흰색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은색보다는 흰색이 더 잘 어울리는 컬러입니다. 그래서 전면부 헤드라이트는 클리어 램프로 되어 있고요. 후미등은 그냥 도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쿠션이 있습니다. 쿠션 있고요. 오십오 대 일 스케일이라 조금 큽니다. 그래서 다른 모델과 놨을 때 좀 크기가 조금 크게 느껴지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시티 터보 일반판과 초회 한정판 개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셀리카 엑스엑스, 토요타 셀리카 엑스에스인데요. 요것도 일반판은, 어, 은색, 그 다음에 초회 한정판은 흰색입니다. 이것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어, 손맛 괜찮네요. 아, 셀리카 이쁘다. 아주 만듦새가 너무 좋아요. 단단한 뭐, 그 만듦새고요. 도어 기믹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가 팝업 램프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네, 어, 셀리카 괜찮네요. 후미등, 네, 후미등 클리어고요. 전면부, 그 다음에 측면부, 후면부 모습입니다. 오, 셀리카 괜찮네요.
네. 그리고 이렇게 휠도 다 도색이 돼 있어요. 네. 조금 좀 신경 쓴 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스케일은 육십이 대 일이래요. 근데 육십사 스케일하고 크게 많이 차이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흰색 한번 열어볼게요. 어우, 흰색도 이쁘다. 네, 흰색은 좀 팔십육 같아요. 네, 팔십육 같은 느낌이 <laughs> 좀 드네요. 그래도 이쁘다. 어, 팝업 램프 올라오고요. 그리고 도어 기믹 있습니다. 네. 쿠션은 없네요. 쿠션은 없고요. 후면부 클리어 램프로 되어 있습니다. 접합핀 같은 것도 보이지 않고 오, 나름 괜찮게 만들어진 모델 같아요. 네. 그래서 셀리카, 어, 은색 일반판하고 초회 한정판 흰색 개봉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프리미엄 모델은 셀리카, 그 다음에 시티 터보, 그리고 에센자, 그 다음에 엔엑스엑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벤트 모델로는 스바루, 그리고 센츄리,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우라칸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해서 어, 오늘 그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해 온 제품들 한번 개봉을 해봤고요. 와, 이게 또 가고 싶네요. <laughs> 조금 더 구매해 올 걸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그리고 오늘 그 증정품으로 받아온 두 가지 물건이 있는데, 와, 이게 진짜, 네, 이게 진짜 끝장이잖아요. 이게 지금 일본 내에서는 엄청 비싼 가격에 resell되고 있는 두 모델들인데 이거를 증정품으로 받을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이거는 진짜 완전, 네, 요즘 말로 개꿀입니다. 개꿀. 요거는 여러분들 tomica 좋아하시면 꼭 가셔서 꼭 받아오시기 바랍니다. 요것도 한번 제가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와, 진짜 쉽게 만날 수 없는 그런 모델들인데 오늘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떨리네요. 자, 요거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인데요. 무광 파란색입니다. 무광 파란색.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대박. 와, 여기 히, 스트라이프가 날렵하게 아주 인쇄가 아주 잘 돼 있네요. 오, 흰색 스트라이프 너무 멋있고요. 무광 파란색입니다. 와, 이거 진짜 이쁘다. 네.
전면부. 아벤타도르는 일반 판도 좀 구하기 쉽지 않지 않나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오, 이 라인 보세요. 네, 멋있네요. 후면부. 와, 이거 클리어 램프인가요? 잘 안 보이는데? 오, 클리어인가? 잠시만요. 아니네요. 요거는 그냥, 어, 데칼이네요. 데칼. 네. 클리어 파츠는 아닙니다만 엄청 깔끔하게 잘, 네, 돼 있네요. 오, 이거 진짜 이쁘다. 네, 와, 이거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아, 제가 제일 지금 흥분이 되는 이 스카이라인 알 삼십사 니르스펙입니다. 니르스펙. 와, 이거는 하, 일본에서도 지금 몇십만 원 하거든요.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든 모델인데, 와, 이게 지금 꿈인가 생신가 합니다. 여기 칼을 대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와, 그 짱인데요, 이거. 유광의 메탈릭 레드 컬러의 금색 휠입니다. 금색 휠. 다가 도어 기믹 있고요. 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왜 이렇게 이쁜 것이야? 음? 오. 전면 램프는 클리어 램프고요. 네, 빨간색의 메탈릭 레드 컬러의 지티알 알 삼십사 니르스펙입니다. 오, 이거 진짜 대박. 네, 이 증정품으로 받은 알 삼십사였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정말 풍성하게, 어, 토미카 프리미엄과 이벤트 한정 토미카를 만나봤습니다. 근데 증정품이 진짜 대박이네요, 여러분. 네. 와, 증정품이 진짜 대박입니다. 자, 시간 되시는 분들 김포 롯데몰에 가셔서, 어, 이벤트 한정 모델 그리고 증정품 꼭 받으시기 바라고요. 이게, 아, 제가 알기로 오월 십일까지, 아, 이 주? 이 주간, 어, 팝업 스토어가 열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너무 좋은 기회인 것 같고요. 토미카 좋아하시고 수집하시는 분들 꼭 한번 방문하셔서, 어, 좋은 득템 찬스, 어, 누리시길 바랍니다. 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리고 진짜 다음번에는 <laughs> 저희 디오팩토리 디오라마, 어, 소개를 해드리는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얼른 찍어가지고 올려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득템, 행복한 득템 소식 전해드리고 싶어서 급하게 영상 만들어서 올렸습니다. 여러분, 어, 즐거운 밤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